안녕하세요. 이보규 티비의 이보규입니다. 오늘도 석촌호수를 나왔는데요. 예, 영상 칠 도인데도 바람이 부니까 체감온도가 좀 낮고 춥습니다. 그래도 해야 될 일은 해야죠. 오늘 제가 뭐를 영상을 찍느냐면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사 개월 됐거든요. 근데 제가 구독해달라고 호소해도 사 개월 현재 구독자는 사백사십 명에 불과하고, 동영상 하나를 이렇게 영상을 올리면요, 읽어보는 사람들이 백 명 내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별로 신바람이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민 끝에 저희 유튜브를 즐겨보는 친구에게 말했습니다. 야, 나 유튜브가 이거 구독자도 늘어나지 않고 사람들 관심도 없으니까 이거 왜 그럴까? 이랬더니 그 친구가 그래요. 당신 유튜브를 매일 보는데 그 공무원 얘기를 많이 하는데 공무원들에게 하는 그 교장 선생님 같은 얘기, 또 명심보감 있는 얘기, 이런 얘기를 누가 재미없는 걸 보겠느냐. 그러니까 한번 새로운 컨텐츠로 공무원 생활 주변에 재미있는 얘기 이런 걸 좀 올려서 사람들이 흥미를 끌게 하면 어떻게 하느냐. 그 얘기를 해서 제가 솔깃해서 오늘은 에, 공무원 생활하면서 아주 에피소드 재미있는 얘기 한 편을 올리겠습니다. 제가 육십육 년도 서울시 오급 공무원, 지금 구급 공무원 시험에 합격해서 동사무소에 배치받았습니다. 처음에 볼 때는요, 제가 서울시청 공무원이기 때문에 시청에만 근무하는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발령을 받아보니까 동사무소로 발령이 나더라고요. 그게 가서 보니까 이 동사무소가 이제 면사무소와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그때 하는 일, 내가 사회 담당을 잠깐 맡았는데요. 그때 하는 일이 뭐냐면, 예, 미국에서 나오는 피엘 사팔공이라는 소위 밀가루를 실물 받아가지고 그걸 가지고 밀가루로 어려운 사람들 생활보호자들에게 생활보호용으로 주기도 하고, 또 긴급고라고 해서 밥을 못하는 사람에겐 밀가루를 나눠주기도 하고, 또는 그걸로 치료사업이라고 해서 일하는 사람에게 일을 시키고 그걸로 임금을 주기도 하고, 그게 맞는 것 같은 거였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제가 사회 담당하니까 마포 아야노동사무소에 근무를 했는데요. 구청이 어디냐면 도화동이라는데 전차로다가 다섯 정거장 거리에 있었습니다. 그 밀가루 이제 타러 가면 리야카꾼을 이제 두 사람 정도를 데리고 이제 같이 가서 리아카에 대한 밀가루를 타서 시-, 창고에서 실어가지고 사무실에 갖다 창고에 넣고 그걸 나눠주는 일을 맡았거든요.
근데 전차로 이제 다섯 정거장인데 보통의 같은 경우에는 밀가루를 실어 인부에게 보내놓고 직원은 전차 타고 오면 되잖아요. 근데 저는 그때만 해도 좀 착실하다고 해서 혹시 밀가루를 싣고 가다가 누가 중간에 가져가거나 아니면 분실하거나 아니면 힘들기 때문에 그냥 다섯 정거장 거리를 리야카꾼 뒤에를 따라 걸었습니다. 걸으면서 좀 힘들어하니까 뒤에서 이제 밀어주고 간 거죠. 그때 옷은 잠바 입었고 바람 부니까 밀가루가 이제 날리고 그러니까 몰골은 좀 그랬었죠. 그러고 아현학교 앞에 좀 지날 무렵에 우연히 초등학교 동창을 만났습니다. 동창이 그때 뭐 반갑게 만나긴 했지만은 할 얘기도 별로 없고 그냥 리아카는 가고, 그래서 내가 그냥 어 다음에 보자 이러고는 지나쳤습니다. 그러고 이제 소위 말하면 고향에 금이 환영을 하는 겁니다. 공무원 됐으니까 월부 양복으로다가 양복도 하나 해 입고 넥타이도 매고 구두도 사시 입고 머리에 기름도 바르고 내 고향을 내려갔습니다. 아버지는 이장집 셋째 아들 서울시청에 취직했다고 어깨 의식하던 양반인데 내가 그러고 내려갔더니 아버지가 그러시는 거예요. 나보고 너 이불 싸들고 고향으로 내려오라. 와서 농사나 짓자. 아니, 청운의 꿈을 가지고 이렇게 해서 드디어 공무원이 된 아들 보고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도 그냥 들으지도 안 하고 그냥 획 나가시더라고요. 그 어머니한테 가서 얘기를 했습니다. 어머니에게 아니 아버지가 왜 나보고 농사지로 내려오라 그래? 이랬더니 어머니가 내 얼굴을 똑바로 보지 못하고 표정을 보면 알잖아요. 너 아버지가 뭐 어서 뭐 들은 소리가 있겠지 뭐. 그게 이상해요 느낌이. 그래서 내가 동네 이발소에 가서 이발소에 사람들이 몰리니까 거기 가서 이발사가 제 친구였습니다. 그래서 내가 야 내가 왔더니 아버지가 나보고 농사지로 내려오라는데 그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 이발사 친구도 조금 개면적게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너 서운하게 생각하지 말고 내 얘기 들어. 너 동네에서 다 소문났어. 무슨 소문? 너 서울시청에 취직했다고 가보니까 취직한 게 아니고 아현학교에서 리야카를 들어가는 겁니다. 그때는 어떻게 되냐면요. 가장 하다가 할 거 없으면 서울역 앞에서 지게꾼 하겠다. 리야카를 끄겠다. 그게 최말단 바닥의 인생이 리야카꾼 지게꾼이었거든요. 제가 그걸 했다고 소문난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얼마나 연락했어요. 아들 서울시 공무원 됐다고 의식했는데 들리는 소리는 리야카꾼이라 그러지. 그때 마침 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느 딸이 서울로 시집 가는데요. 시청 공무원이라 시집을 보내는데 내가 알아보니까 시청 공무원이 아니고 임시직으로 공중변소 관리인이 그 집의 사위였습니다. 그걸 알려줬습니다. 그럴 무렵이니까 이보규도 역시 시청에 취직했다고 뭐 의심되더니 알고 보니까 리야카꾼이다. 그 친구한테 찾아갔습니다. 제가요. 가서 물어봤습니다. 야, 반갑게 맞이더라고요. 야, 언니 왔냐? 그래서 야, 너 그런데 어떻게 말했길래 네가 말해가지고 동네에서 소문 났다는데 어떻게 말했길래 내가 리야카꾼이 됐냐? 이랬더니 그 친구가 아, 넌 반갑게 만났다고 얘기했지. 이보규 만났다고. 뭔 얘기했는데? 아, 본대로 말했지. 뭘 봤는데? 너 아연학교에서 만났는데 리야카 끌더라 그랬지. 그래가 상황이 짐작이 되잖아요. 그 친구도 거짓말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내가 막 본대로 말이지, 본대로. 내가 리야카를 끌었냐, 인마? 뒤에서 밀었지? 이러고 허허 웃고 말았습니다. 근데 세상 살다 보니까요, 소위 팩트와 루머, 뭐 요즘 그런 거 많잖아요. 특히 연예인들에 대해서도 뭐 엉뚱한 얘기 나오고 정치인도 엉뚱한 얘기 나오는데, 제가 첫 번에 공무원 되자마자 서울시 시청 직원이 아니고 리야카꾼이다 이런 소리가 동네 소문이 나가지고 한동안 웃었던 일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내가 해명을 하고 해서 예, 풀리긴 했지만은 돌이켜보면 공무원 생활하면서 그 영광스러운 순간을 마을에서 리야카꾼으로 소문났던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 오늘 재밌습니까? 이런 얘기 재밌다고 하면 이게 반응이 좋으면 앞으로 이런 얘기 가끔 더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날씨가 춥지만은 역시 좋은 날입니다. 비가 와도 밥을 해 먹잖아요. 날씨가 흐려도 제사 지내잖아요. 폭풍이 쳐도 전쟁을 하잖아요. 아무리 날씨가 춥고 하더라도 석촌호수를 걷는 일은 건강을 위한 일이기 때문에 멈추지 않으려고 합니다. 자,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여러분 다 함께 오늘 이 석촌호수를 구경하면서 좋은 일을 마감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좋은 날입니다. 여러분 제 얘기가 오늘 공감하시면 구독해 주시고 또 이것이 흥미있던 일이라면 제가 계속해서 이런 걸 가끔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